우린 웃는 얼굴을 호의로 자동 해석합니다. 이건 진화심리학에서 안전신호로 작용하죠. 하지만 안전신호가 거짓일 수도 있습니다. 공격적 친절은 바로 이 심리를 이용합니다. 겉모습이 방어 본능을 무력화시키고 상대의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 미소 뒤에 칼날이 숨겨져 있다는 건 순간적으로 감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하죠. 웃음은 칼보다 날카로울 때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친절이 아닙니다. 말은 부드럽지만 내용은 날카롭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갈등 회피형 공격이라 부릅니다. 표정과 말투는 긍정적이지만 그 안에 숨은 의도는 불쾌감을 유발합니다. 받는 사람은 기분이 상해도 반박이 어렵습니다. 공격자는 나는 웃으며 말했을 뿐이라고 방어하죠. 이중 신호 double bind는 피해자의 판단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결국 상처는 깊어집니다. 그리고 관계엔 미묘한 금이 갑니다. 긍정적 접두어는 방심을 유도합니다. 뇌는 좋다라는 신호를 먼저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뒤이어오는 비판은 대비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그 결과 비난이 더 선명하게 각인됩니다. 심리학에선 이를 샌드위치 피드백 기법이라도 하지만 공격적 친절에서는 전략적으로 악용됩니다. 겉모습은 협력, 실제 효과는 통제입니다. 상대의 자존감을 서서히 깎아내리죠. 그리고 표정 하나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게 가장 무서운 부분입니다. 실험에서 참가자들은 웃음을 유지하며 비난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죠. 듣는 사람은 내용이 부정적임을 알고도 위협으로 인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감정적 불편함은 남았습니다. 이건 무의식 수준의 정서적 상처입니다. 표정이 부드러울수록 방어 반응은 줄고 비난의 심리적 침투력은 높아집니다. 마치 부드러운 칼날이 깊이 파고드는 것처럼 그게 공격적 친절의 본질입니다. 공격적 친절은 사회적 규범을 무기로 씁니다. 예의를 지키는 척하면서 상대를 불편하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공격자는 비난과 책임을 모두 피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내가 예민한 건가? 라고 의심하게 됩니다. 이 심리적 자기의심은 큰 데미지를 줍니다. 그 결과 침묵하게 되고 권력 불균형은 강화됩니다. 겉보기엔 평화, 안쪽은 전쟁. 이 모순이 바로 공격적 친절의 힘입니다. 웃음은 마음의 창입니다. 하지만 창에도 커튼이 칠 수 있습니다. 그 커튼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눈빛이 말해줍니다. 공격적 친절은 미소와 눈빛의 불일치에서 드러납니다. 눈은 감정을 숨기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러니 웃음을 볼 때 눈도 함께 보세요. 그게 진심인지 전략인지 구분하는 첫걸음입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웃음을 만났나요? 그리고 그 웃음이 마음을 어떻게 만들었나요?